오늘 제가 짜장면. 만들 짜장면이에요. 장인 어른한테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장모님하고. 네? 와이프는 전해보고. 짜장면! 안합니다하세요안녕하세

쨔장 쨔장 나왔나? 쨔장? 쨔장 쨔장 나네? 응남은 저번에 설탕 조금밖에 안 넣었는데 이번에 설탕 많이 넣는데 라이스 <놀람> 짜장면 왔네 너도 짜장면 먹는거야? 라이스 <놀람> 짜장면 김치랑 같이 드시라 그래 <놀람> Nana, <laughs> you eat first time Korean food? Korean noodles? Mm. First. Yeah, first time. I first time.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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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 o 이이 생.. 면이 k y 네 생각보다 면이.. 아 b l 면조금이 u r e not good. You're n 어 t good. You're not 게 o o d y <laughs> 맛있네. 맛있어. 오래간만에 먹으니까 맛있네. 얘는 음. 얘나 너도 먹었어? 자기도 먹어. 이제 그만 찍어. <laughs> Ang sana yung piyan sa ano? Ya Doon. Ada. Aku <laughs> pernah. <laughs> thank you, Mr. Mon. Thank you. Happy birthday, Mr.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Mr. Mon. Ini sudah <passed> my Mr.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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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나, 나, 시민 레마. s a r a 야, 배. Mm. y s Mm. Yes. Mm. e s Mm. e s Mm. e s Mm. e s m Yes. Yes. Mm. t e s e s e s Yes. Mm. Yes. Yes. y Yeah, 1.5kg. This is the. Thank you. What is it? 아까 만들어놓은 소스가 있는데 많이 남았어요. 만들어서 소스를. 자 소스 먼저 좀 씻을게요. 안 씻어요. 그래도 신는게 낫겠지? 레, 레시피대로 하고 있는데 장인어른이 차콜에다 풀을다 붙여 놓으셨는데. 어, 니아고기가나 이거 나나 있을까? 엄마 매안아무도 오늘 저녁은 양념 바베큐 목살이에요. 무초를 4네 병을 사왔는데 오늘. 무초. 무초. 어. 매 무초. 아파 나다이. 그런데 이소안스메일이 스굿. 매서럽. 스매일 매사럽 미팔아 맞이관이요. 맞이. This is my father. Not t uh, same uncle face. Oh. <laughs> 꽁치찌개를 끓이려고 준비하고 있거든요. 마늘을 가지고, 그 다음에 여기 캔두개 준비했고, 신김치. 신김치 먼저 볶으고요. 여기는 지금 들기름. 한포니 자글자글 끓이는 됩니죠아 롱타임 시지 롱타임 노비어 롱타임 노비어이 조금만 먼저. 아이고, 건배.